되셨어요? 준비되셨어요? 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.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또 여러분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. 잘해. 요새 저희가 써먹는 게 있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여행을 떠나요. 같이 하시면 돼요.
그렇게 해요?
아시겠어요?
여행을 이렇게 해야 돼요?
아니, 한 탑 높게, 한 탑 높게. 여행을! 하나 둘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떠나고 싶은 사람 한 사람도 없죠? 이야. 2부. 이야. 물 한 모금 먹고.
아, 저희 계속 하나요?
물 한 모금 먹고 생각 좀. 아니, 성유를. 어떻게 아무도 안 일어나는데 어떡하지? 내 탓이 아니야.
내 탓이 아니야. 안 일어나셔도 저희는
같이 안 일어나요. 박수로 얘기할까요?
그러면 저희 2집 앨범에 가장 인기 있는 곡이 한 곡 있어요.
아, 근데 그거를 지금 가족, 예, 노래가 참 좋은 노래인데 제가 만든 거거든요.
예.
<laughs>
근데
19금 딱지가 딱 그러니까 붙을 만한 심사에
근데 아직 붙진 않았어요. 붙진 않은데 가사가
우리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우리 어린
니들 모르잖아. <laughs>
청소년들 혹시 있나요?
그치, 청소년 있었어요 아까.
있었어요?
그 뒤에 그렇지 여기 많잖아요 청소년들.
청소년은 어차피 앞으로 배울 거니까 미리 예습한다 <laughs> 생각하면
그럼 중요한 가사는 우리가 자체 B 처리할게요. 그러면.
그 중요한 가사는 저희 CD에 <laughs> 적혀 있습니다.
CD 10,000원입니다. 궁금해. 그러면 CD를 10,000원에 구입하셔서 아니면 뭐 인터넷으로 들으셔도 되지만 이왕 이렇게 만난 김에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10,000원입니다.
이야, 앵콜을 세 곡씩이나 한 건 또 금산사 내비둬 콘서트에서 처음이네.
아,
야, 다
영광이네요, 정말.
영광입니다.
여러분들 덕분입니다.
네, 일단 곡 제목이 오빠입니다.